우리 인간은 도파민의 노예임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. 우리가 의식을 하든 의식을 하지 않든 우리 내면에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, 우리의 욕구를 충족하고자 많은 행위를 하게 되죠. 사랑도 우리의 도파민을 강하게 끌어내는 아주 강력한 감정이고, 또 그거 외에 우리가 갖고 싶은 거, 원하는 것을 가질 때, 쇼핑을 할 때도 도파민의 노예가 되죠. 정말 만족스럽고 충족이 됩니다. 심하게는 왜 사람들이 약물에 중독되나 해도 그 약물이 주는 강력한 도파민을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나쁜 줄 알면서도 끌려가게 되는 거죠. 그렇다면 사랑이든 쇼핑이든 약물 중독이든 우리가 그렇게 과도한 도파민의 파도에서 행복감을 느꼈다면 반드시 거기에는 후유증이 따릅니다. 지금 사랑 때문에 또 썸이 깨진 것 때문에 도파민이 금단되신 분들은 자책감, 자괴감, 허탈감 이러한 감정 때문에 너무나 괴로우실 겁니다. 그거는 여러분들이 일시적으로 받았던 그 도파민에 대한 반드시 치러야 될 그 대가예요. 그리고 쇼핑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것을 가졌다라는 그런 기분 좋음이 있지만 그 뒤에는 또 카드값을 지불해야 되는 아픈 출혈이 있습니다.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좌절감 또 상실감으로 주저앉느냐, 아니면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나의 능력과 역량을 찾아내고 발견해서 나의 에너지를 더 나은 방향으로 활용하는가, 아니면 좌절감으로 그냥 무너지느냐, 이것은 우리들 각자의 선택이겠죠. 그래서 저는 어떠한 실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어떠한 경우에도 그것을 통해서 배우는 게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?